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3월 19일입니다. 저희 집에서는 한 20년 이상 된 이 자두나무 겨울 내내 다 비워내고 지금 굴삭기로 자두나무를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나무가 이렇게 보시면 밑둥이 이렇게 크고 커도 뿌리가 나무들은 이렇게 많이 뻗어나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굴삭기로 이렇게 나무를 제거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굴삭기로 나무를 뿌리를 뽑아서 밭둑에다 모아두려고 합니다. 밭둑에 모아두면 저렇게 이제 나중에 세월이 지나서 자동적으로 이제 솟고 하기 때문에 또 처음에 저래 놓으면 풀도 올라오지 않고 또 이제 실질적으로 뿌리를 제거하고 놔두기도 어렵습니다. 그래서 밭둑에다가 본인의 재배하는 땅의 밭둑에다가 놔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 요 밭에는 이제 지금 현재 그 자두가 대석 품종이었는데 제거를 하고 난 다음에는 옆에 보시는 것처럼 추이자두 같은 비슷한 추형입니다. 그 추이자두보다 일주일 일찍 나오는 품종을 여기에 Y자 시설을 해서 재배할 계획입니다. 지금 오늘 굴삭기 작업은 나무를 제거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추이라든지 이렇게 작물을 재배하려면 무조건 물이 있어야 됩니다. 첫 번째. 그래서 지하수를 뚫으려고 하면 한 1200만원 정도 돈이 듭니다. 그래서 지하수보다는 물이 많이 나는 곳에 바로 옆에는 지금 파이프를 묻어서 지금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파이프 묻는 것은 그렇게 그 파이프 묻는 것은 물이 많이 나는 그 지형에 파이프를 묻어야 되는데요. 저희 밭에 바로 옆에 이제 하천이 있고 해서 지금 현재 여기에다가 파이프를 물을 계획입니다. 파이프를 묻어서 물이 나오게 하는 것은 정말 그 지형이 물이 잘 나오는 지형에 위치한 곳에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어떻게 물을 하면 요 지점에 파이프를 묻어서 할 계획인데, 파이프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옆에 큰 파이프를 이제 검은색 큰 파이프를 묻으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나무가 깊지가 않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굴삭기 작업으로 이루어질 수 있고요. 지금 여기 추형 작업하는 것도 추형을 심는 것도 전체적으로 보면 물이 없으면 재배가 힘든 품종입니다. 추희도 그렇고 추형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꼭 물이 있어야 되고, 여기 이제 물로 해서 밭에 원래 고추 재배하는 곳과 마늘 이런 곳에도 다양한 밭작물에도 물을 주려고 지금 현재 물을 이제 푸기 위해서, 물을 주기 위해서 지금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시골에서 이제 자두 농사라든지 고추 농사를 재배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제 뭐 텃밭에 한두 그루가 아닌 전문적으로 재배하시는 분들은 꼭 물이 있어야 된다는 거, 물이 있어야지만 재배가 가능합니다. 그래야지만 물이 있어야지 그 좋은 품종의 좋은 그 상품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전처럼 물 없이 그냥 재배를 하시면 큰 상품 이렇게 좋은 걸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즘 농사는 반 작업이 그 물입니다. 물. 그렇기 때문에 꼭 물이 있어야 되고, 지금 이렇게 굴삭기로 작업을 하고 난 다음에 잔뿌리하고 이제 제거를 하고 깊이 이제 노타리를 한번 할 겁니다. 깊이 가리 노타리를 하고 하는데, 이제 퇴비 같은 경우에는 묘목을 이제 심는 분들이 무조건 퇴비를 넣어야 되나 이렇게 물으시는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땅이 지력이 좋고 기존의 농사를 재배를 계속해서 땅이 지력이 좋은 밭에는 첫 해는 이제 넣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나 땅이 지력이 좋지 않고 그런 밭에는 약간의 퇴비를 넣어 주시고 심는 것이 좋다. 그리고 저희 집에서도 지금 현재 이 밭에 나무를 심고 자두나무를 다시 심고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고추를 심을 계획입니다. 그래서 고추를 심기 위해서는 퇴비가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고추를 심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이제 저희는 다시 퇴비를 넣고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자두나무도 심고 원래 이 밭에는 이제 고추도 같이 재배할 계획이기 때문에 어떻게 재배하는지 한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리고 요즘 이렇게 시골에서도 말씀드리지만 꼭 물이 있어야지만 재배가 가능하다. 고추도 그렇습니다. 고추도 품종 자체가 대부분 대과 품종이 많기 때문에 물이 없으면 고추가 종자 품종만큼의 크지가 않아요. 자두도 똑같습니다. 지금 옆에 보고 계시는 그 자두 자두도 추희 자두인데 만일에 그 지금 현재 물이 없으면 이 추희 자두도 많이 굵지가 않아요. 그래서 작년에도 이 밭에도 물을 계속 주었습니다. 주었는데 생각보다 작년에 날씨가 많이 가물었기 때문에 얘들이 그 자두가 먹을 만큼의 양을 많이 먹지를 못해서 물을 많이 준 밭하고 비교를 해보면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났어요. 그래서 원래는 지금 현재 굴삭기 작업을 통해서 물을 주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굴삭기로 그 파이프를 묶기 전에 파이프는 지금 현재 구멍을 뚫으실 때는 한 30에서 40cm 간격으로 뚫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뚫고 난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냥 묻으시면 땅에 흙들이 찌꺼기라든지 다시 그 막힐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보험 덮개로 전체적으로 감싸줄 겁니다. 감싸주고 묻으면 이 보험 덮개에서 물이 흡수되어서 이 안에 통에 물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냥 바로 그냥 묻으시면 요 구멍 사이로 물이 스며들어야 되는데 흙이라든지 다른 찌꺼기로 쌓여서 막기 때문에 꼭 보험 덮개랑 다른 천 같은 걸로 한번 감싸주고 땅에 묻으셔야 됩니다. 보험 덮개로 이렇게 못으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혈이 들어가지 말을 거야 하는 게 지금.
예, 지금 이렇게 그 보험 덮개 해주면 구멍에 흙이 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못으로 지금 고정을 해주는 작업입니다.
주세요. 자, 형님 찍어.
찍고 있어요.
다시 컷. 주세요. 이렇게 촘촘히 박아야지. 자, 주세요.
못 따라갈까?
모서리 박으면 딱 고정이 되니까 나중에 흙도 안 들어가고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전 안 해도 돼. 이게 더 낫다.
자, 못 박는 간격도 한 50cm 정도 간격으로 박아주시면 딱 고정되기 때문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괜찮아, 잠시만 굴러가면서 자, 주세요. 보시는 것처럼 물은 이제 그 땅을 많이 나오는 것은 그 표면가, 땅 표면가, 지표면가 한 2m만 파도 이렇게 물이 나오는 곳에 물을 이제 파이프를 물으셔야 되고, 한 2m 팠는데도 이렇게 물이 나지 않는다. 그러시면 이제 관정을 지하수를 뚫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볼 때는 지금 현재 저희가 저 파이프를 4m짜리 파이프를 지금 묻으려 하니까 지금 한 2m 팠으니까 이 하고 저것을 묻을 계획입니다. 묻으면 물이 지금 현재 봄에 아직 가물어도 이렇게 물이 나는 것을 보니까 올여름에 이제 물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지 않겠나. 그래서 고추라든지 집에서 재배하는 자두밭에 물을 이제 충분히 공급해서 농사를 잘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팔고 지금 현재 저 파이프를 묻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가쪽에 돌을 꼭 넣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지금 현재 밭 바로 옆에가 이제 그 저수지입니다. 저수지. 저수지가 아니라 우리 하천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내 밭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로 옆에 하천이 있다. 이렇게 하천이 있으면 지금 현재 이 하천보다 깊이가 조금만 더 내려가면 물이 납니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꼭 그 물이 전체적으로 하천 수위보다 낮게 파시면 물이 난다는 거.
예? 아.
아하, 이래도 되나?
더 파야 될 것 같은데.
아하, 더 하면 옆에 얹어서 안 된대, 뭐.
아, 별로 안 돼. 완전 비슷하게 묻어야 돼.
옆에 옆에 더 붙여야지. 에헤, 이래 안 된대. 이거 툭 안 돼.
보시는 것처럼 파이프는 물을 많이 넣기 위해서는 최대한 많이 이제 경사가 지지 않도록 일직선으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눕혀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눕혀 줘야지만 전체적으로 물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이제 또 중요한 것은 저게 이제 돌을 가지고 저 돌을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이제 뒤에하고 앞에 그 돌을 잘 넣어주고 해야지만 흙으로만 채우시면 이것이 이제 나중에 물이 많이 차면 파이프가 흙으로 덮으면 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돌로 가쪽을 채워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 파이프를 묻으실 때는 가쪽에 이렇게 보면 돌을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흙보다는 돌을 넣으셔야지 나중에 장마철이나 물에 지하수의 그 땅 표면에 물이 차였을 때 파이프가 위쪽으로 들어 올라지는 것을 방지하고, 또 돌을 넣음으로써 가쪽에서 지하수가 땅에서 나오는 것을 파이프 잘 스며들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가쪽에는 이렇게 흙보다는 돌을 넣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원래 이렇게 묻고 난 다음에 저 뒤에 굴삭기 뒤쪽에 보이는 밭에 원래 이제 고추와 자두나무를 심고, 지금 요 인근에 심음으로써 밭에 자두와 고추 밭에 한 1300-400평에 물을 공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파이프를 농가에서 묻으실 때는 옆에 하천이 있고 하천보다 이제 수위가 낮은 밭에 논에 이렇게 심으실 때는 이런 파이프로 관주를 하시는 것보다는 그 지하수를 이제 파시는 것보다는 비용 면에서 좀 적을 것 같고, 지금 그 자두나무 뿌리 제거하고 지금 파이프 사고 뭐 필요한 거 사고 해서 50만원, 오늘 굴삭기 하루에 55만원, 그래서 총 한 105만원에서 10만원 투자해서 묵은 자두밭을 다시 밭으로 이제 그 심을 수 있는 밭으로 만들고, 그리고 이제 물 공급할 수 있는 이렇게 파이프를 묻었습니다. 요즘은 이제 가뭄이 예전처럼 지속되는 경우가 많아서 될 수 있으면 관주나 또는 이렇게 물을 공급해 줘야지만 좋은 채상품의 농산물을 수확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었습니다. 다음에 또 제가 그 전체적으로 한번 물 풀 때라든지 이용할 때 한번 알려드리고, 지금 시기에 많은 분들이 뭐 지하수라든지 이렇게 그 묻으실 때 될 수 있으면 파이프를 경사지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직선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수직에 세우는 것이 아니라 경사지게해서 물을 많이 들어갈 수 있는 방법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